아, 풍물 대장이 바뀌었나?
원래 저 몇 년째, 원래 몇 년째.
원래 어, 앉으시다.
오래됐는데 모르시는구나.
따뜻합니다. 진정 온 기분입니다. 아, 제가 이 정치에 첫 발을 이제 뿌리를 내릴 때 스타트한 지역이 맹정동입니다. 그리고 맹정동에 많은 관심도 가졌고 또 사업에도 많이 참여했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한 지도 지금 한 십이 년 정도 됐죠. 예, 됐는데 사전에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 초도순시 때 이거 해달라라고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여기에 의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건의사항이 있으면 해 주십시오. 뭐
저희 동이 사무소를 옮긴다고 이천십구 년에 지금 장소를 마련해 놓고 여태까지 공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시, 시장님도 오실 때마다 내년 내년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혹시 적십자병원 용역에 들어가서 다른 데로 옮기고 그러시더라도 우리 동, 어, 주민센터는 현재 정해진 장소로 옮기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니면 적십자병원 옮기감에 따라서 방향이 틀어질 것인지 그걸 좀 듣고 싶, 듣고 싶습니다.
맹정동 우리 관내에 도시가스 보급률이 너무 저조하여서 참 우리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 주민들한테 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게끔 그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 부분이 안 되고 또 자꾸 끓이고 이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우리 시장님께 건의코자 합니다. 예.
이게 뭔가 사계절 그 관광객들이 와서 좀 이렇게 뭐 체험거리가 있든지 볼거리가 있든지 뭐 있어야 되는데 뭐 겨울이면 거의 삭막하게 아무것도 없고요. 봄에 이제 그 금계국 꽃 피고 할 때 그때 좀 오고.
저희 동이 항상 노인층이 많고 젊은 층이 없어서 프로그램 이용자가 없는 편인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더 타격을 입어가지고 지금 일곱 개 프로그램이 운영 중인데 그중에 세 개가 지금 폐강 위기에 놓였습니다. 예, 이 젊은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나이 든 사람이 많아가지고 또 금액적으로 작기 때문에 보조금이 작기 때문에 저희가 폐강을 해야만 하는 그런 위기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보조금을 좀 늘려줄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하고 질의드립니다.
주민센터 지금 여기 구입해놓은 부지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지금 들어가니까 인수위원회 때부터 이제 동결과 미수동, 산양읍, 도천동 이리 빼놓고 주민센터를 다 지어야 돼요.
지금 무전동 주민센터 짓는데 팔십오억입니다. 땅은 주고 공사비만 건물 짓는 동안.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내는 세금이 통영시 다 합쳐서 일 년에 보고받는 게 육백오십오억이에요. 그거는 국비 도비를 받을 수가 없는 사업입니다. 그러면 우리 육백오십오억 가져가지고 기존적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돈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용지원이 한 사백억 정도 되는데 그 사백억 갖고 동사무소 짓다가 끝납니다.
이 그 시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그 사기업인 주식회사 경남에너지가 사기업인 경남에너지가 이제 그 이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뭐 그 이, 그 이익 추구 집단이다 보니까 사실 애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 개인 집들이 별도 하나하나 떨어져 있고 또 배관 매설을 할 수, 그 관을 깔 수 있는 그게 도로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 이번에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세 가구는 이번에 그 좀 준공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때 시장님, 시장님 지시하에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경남에너지를 독촉하고 협의해가지고 우리 구도심에 그 최대한 도시가스가 그 배관이 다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과장님께서 답변하실 상황이기 때문에 행정과장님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예, 이 뭐 자꾸 공이 던지십니다. 예.
예, 그저 현직과장 윤영철입니다. 지금 우리 주민자치 프로그램은 그 저희들이 예산을 확보해 가지고 아, 육지는 어, 한 개당 이십육만 원 월, 어, 도서는 어, 어, 삼십육만 원을 구 개월치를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운영을 일 년을 하는 데가 있고 또 뭐 십 개월을 하는 데가 있고 한데 나머지는 우리가 수강료로 이제 뭐 보강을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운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상 어찌 보면은 지원 프로그램 지원 금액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부족한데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예산 확보하려면 또 금액도 강사 수당하고 하면 한 사억 정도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연 상당한 예산이 나가기 때문에 이것도 다시, 다시 검토를 해서 좀 부족한 부분을 보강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지난주가 제가 집시재단 병원장하고 그 네 명이 노조 위원장하고 네 명이 오셔서 내 방에서 이 미팅을 했습니다. 했는데 제가 즉시지방에 좀 서운한 이야기를 오늘 목사님 계실 때 할게요. 그래서 이 지역을 벗어날 수 없다. 최대한 이 지역에서 찾자라고 하고 이러한 이안을 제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용남면 톨게이트 부분 땅 사더라. 사유지역. 두 번째, 충무고등학교하고 그 밑에 가보면 뭐 이십오 분 상가 그 사이 요식업, 예, 그 뒤산을 사달라. 뭐 이렇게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거짓말했어요. 우리가 부지 사줄 돈이 없다. 그리고 이 병원은 이 지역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몇 번이나 강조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합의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제가 포기를 하겠습니다.
아니 거기 가면 서통영 병원도 있고 통영 서울병원도 있는데 말하고 필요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화를 내고 보냈어요. 앞으로 이런 이야기 하려면 하지 마라. 자꾸 욕심을 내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우리가 땅을 평당 얼마 하냐, 뭐 한 이백오십억 주고 사줘야 돼요. 그 돈이 어디 있습니까? 이백오십억. 여러분들 세금 내가 벌써 땅 사줘야 됩니까? 그래서 조금 내가 화를 냈는데, 자든 우리는 할 수 있는 조건은 일단 여객선 터미널을 정리를 해서 성공을 하면 하고, 중앙에서 반대를 하면은 이안으로 또 명정동하고 또 저 노천하고 경계 그 사례 우리가 사주겠다. 의회 승인을 받겠다. 자꾸 부적합이라고 이렇게 지금 와가지고 떼를 씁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는 중이다. 그 말씀. 서피랑을 사계절 다 이렇게 관광객이 찾아오는 도시를 만들어 보자. 여러분들이 좀 안을 내십시오. 좋은 아이디어를 좀 제출해 주십시오. 우리 옛날에 김종국 국장 그런 분들처럼 뭐 좀 아이디어 내가지고 이런 아이디어면 성공할 수 있다 이러면 저한테 가져오면 뭐 저, 오는 대로 돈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억 주라면 이억 주고 삼억 주라면 삼억 주고 뭐 주, 오라고 주는 대로 내가 줬거든요. 지금 그나마 지금 명정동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아실 겁니다. 예, 사실은. 도로도 다 있고 이 도시계획 세 개나 했습니다. 제가.
잘들 들으셨죠?
예, 도시계획 세 개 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키 큰 아저씨가 옆에 잘 오는 거 보니까 맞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뭐 혹시 더 질문 없으시죠?
아까 혹시 인센티브 줄 수는 없는지 그 제가.
예, 그거는 한번 고민을 하겠습니다. 금방 이게 답을 낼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